어, 녀석이 저를 봤겠죠. 낙하산을 당연히 봤겠죠. 어, 나를 봤겠지. 음, 나를 봤겠지. 음, 차 여기 안 나오면 저쪽에 유에이지 타야 되고요. 이렇게 레드 도트, 연막, 붕대. <laughs> 아, 지에스에스님. 아, 또 미라마에서 이상한, 어? 버기 소리? 잠깐만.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coughs> 오케이, 나이트. 잡았다. <laughs> 아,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그래도 일 킬이라도 했다. 어, 잡았습니다. 피구이로. 오케이, 잡았습니다. 아이씨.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글록 나왔습니다. 와, 나이스. 지금 권총, 예, 권총류 최고봉 글록 나왔습니다. 제가 또 스킨도 정글 스킨 아주 멋있죠, 글록. 오케이. 권총류 최고봉 나왔습니다. 어, 이제 소음기만 나오면 글록 풀 세트이네요. 와, 이거 팔 배열 이거. 아. 오케이, 이제, 어, 방어구, 약, 어, 이 정도 또 소음기 이렇게 나오면, 어, 어, 아주 좋습니다. 자기장은 줄어들고 있네요. 저쪽에서 많이 싸우고 있네요. 탑 텐이 됐네요. 탑 텐. 오케이. 아, 최동욱님 감사합니다. 나 이제 길리 방향, 어, 섣불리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많이 시간이 흘러서 자리를 많이 옮기, 어, 보급, 보급이 저쪽에 떨어진 거네요. 아유, 깜놀했네. 낙하산 보고. 보급 낙하산 보고. 그러면 어그로 위에 좀 끌리겠다. 어그로 좀 끌릴 겁니다. 제 주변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일 킬은 했습니다. 초반에 피구이로 버기 타고 오는 애 우연히 잡았습니다. 운 좋게도.
길리 아직 살아있습니다. 길리 죽은 킬 로그 안 떴거든요. 예, 애땀 먹은 길리입니다. 창문도 이제 이게 쉽사리 못 보겠어. 잠깐만. 좆됐다. 좆됐다. 어디서 던지는 거야? 어디서 던지는 거야? 와씨, 어디 있는 거야? 어디서 던진 거야? 미치겠네. 어디지? 감이 안 잡히네. 일단 자기장은 걸쳐서 이 집 너무 좋은데 감이 안 잡힌. 아, 저기 길리! 길리 저기 봤습니다. 길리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저 길리가 던진 건가? 오케이. 저 길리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기장 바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무시할게요. 일단 이쪽으로 갔습니다. 음, 길리 저쪽 확인. 아니, 문을 닫아둬야겠나? 닫자. 이거, 이거 애답 각, 사격각 나올 것 같거든요. 어차피 있는 거 알 거야. 어, 문 닫아둡시다. 네, 길리 아래로 깎, 깎으려나 봅니다. 수류탄을 던져봤는데, 어, 길리가 또 저쪽 밑에서 한 명 죽였네요. 이제 자기장 쪼니까 이쪽 보겠습니다. 근데 길, 길리가 저쪽은 저쪽에서 와서 오진 않을 거고 북쪽, 북쪽 좀 봐야 됩니다. 어, 소음기 소리? 이쪽으로 깎아야 되네요. 밖으로 안 되나? 밖으로 안 되는구나. 저쪽으로 깎겠습니다.
저기 한 명 있네요. 저기 한 명 있습니다. 와, 쟤를 어떻게 잡지? 일단 붙어, 일단 붙어. 위에서 싸우고 있네요. 아, 일단 붙어. 일단 붙고 뒤를 한번 봅시다. 잠깐만. 연막, 연막을 앞에 많이 던집시다. 연막 작업 해놓읍시다. 연막 작업 해놓고 지금 뜁시다. 그리고 수류탄으로 저쪽에, 오! 애답이 위에 있나 봅니다. 일단 연막 속에서 저쪽에 수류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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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쪽 자리 먹읍시다. 수류탄 잡았다. 나이스다. 어, 애답! 아, 잠깐만. 아, 일 대일이구나. 일 대일이구나. 아까 길리랑 맞다이네. 일 대일입니다. 아씨. 아, 이거 모험수 그냥 던지자. 섬광 다 뿌리고 모험수 던지자. 아, 내가 걸렸어. 내가. 아, 내가 걸렸어. 섬광이. 내 섬광이 내가 걸렸어. 너무 일찍 갔구나. 데스캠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쉽다. 이거 아쉽다. 아, 내가 걸렸어. 내가 걸렸어. 이 돌을 안 넘어갔어. 섬광이. 내가 길게 던졌어야 됐구나. 아유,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